자, 이제 우리 그 소화 파트를 공부를 할 건데, 첫 번째 나온 게 생물의 구성 단계야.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도 또 나와, 또 나오는데 지금 기초를 잘 다져놓고 고등학교 때 또 나오면 또 잘해. 여기서는 구성 단계가 이러이러하더라까지만 배우고, 고등학교 가면은 이제 구체적으로 그 단계에 뭐가 있는지까지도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거야. 지금은 뭐 가볍게 이런 단계로 구성된다까지만 알면 돼. 일단 첫 번째가 생물의 구성 단계라고 따졌네. 생물의 구성 단계. 제일 기본이 되는 단위를 세포라고 해. 모든 생명체가 갖고 있는 기본 공통 구조거든. 이게 다 반복되게 돼. 세포가 모이면은 뭐가 되냐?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라고 하는데, 이 조직부터는 개념을 좀 잘 정리해야 돼. 어, 동일한 같은 종류의 세포의 집단이 아니야. 비슷한이라는 표현이야. 동일한이 아니고 비슷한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식물 같은 경우는 표피 조직이라고 했을 때 표피 세포 말고 공변 세포도 포함돼. 내가 뭐 얘기하는지 알겠어? 이게 같은이 아니고 비슷하면 되는 거야. 비슷하면 묶일 수 있어. 어, 비슷하면. 그래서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다가 체크해 놓자. 비슷한 세포가 모였다라는 거. 동일한 아니야. 동일한 아니야. 같은이라고 해석하지 마. 비슷한. 또 보면은 이런 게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표피 조직이거든. 이게 사람의 표피 조직이야. 그러면 여기에 표피 세포만 있냐는 아니라는 거지. 왜냐면 이 모공을 구성하는 세포는 표피 세포랑 또 다른 거지. 아, 근데 여기선 털이, 털이 자라잖아. 모든 피부 세포에서 털이 자라는 건 아니거든. 무슨 알아? 그런 게 이제 유사한 것들끼리 묶여 있는 거야. 또 마찬가지로 인간으로 따지면 땀샘도 표피 조직에 들어가. 땀샘을 구성하는 세포도 또 다른 기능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세포의 모임이라고 정의를 했다. 조직이라고 하는 거야. 다음에 조직이 모이게 되면 이제 기관이라고 그래. 기관. 기관. 기관은 이거는 비슷한 세포 모임이지. 세포만 적어줄게. 비슷한 세포의 모임. 그럼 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어, 서로 다른 조직의 모임이야. 무조건 서로 다른 조직이 모여야 돼. 단 이때 서로 다른 조직이 모여서 서로 다른 조직이 모여서 어, 독특한 구조와 기능을 가져야 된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 여기는 고유한이라고 적어놨네. 고유한 모양과 기능을 갖춰야 된다. 여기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고유한 기능이라는 표현.
조직을 낮게 낮게로 쪼개봤을 때 저 기능은 없어. 그리고 예를 들면 이게 뭔 소리냐면 조직 A가 있어. 조직 A, 조직 B, 조직 C 이렇게 합쳤을 때 얘가 단순한 A, B, C에 합이 되는 게 아니야. 단순한 A, B, C에 합이 되는 게 아니고 새로운 D를 갖춰야 돼. 이렇게 합쳐졌을 때 새로운 D를 나타내야 우리가 기관이라고 표현한다고. 새로운 모양, 새로운 기능이 나타나야 돼. 예를 들면 A에 해당하는 게 상피 조직, 껍질이야, 껍질. 근육 조직, 막 꿈틀꿈틀 움직일 수 있는 근육 조직, 명령을 전달할 수 있는 신경 조직, 기타 등등 더 있어. 이런 것들이 쭉 합쳐졌을 때 뭐 결합 조직도 있고 혈액 같은 게 결합 조직이라고 하는 건데, 여튼 여러 조직을 합쳐서 만약에 위라고 하는 걸 만들었다고 쳐봐. 위. 그 위는 기능이 완전 달라. 단순 상피, 단순, 단순 상피는 그냥 껍질이잖아. 보호. 근육은 그냥 물리적인 움직임. 신경은 자극이 전달이면 위라고 하면은 얘는 특별한 모양이 있지? 요 모양. 그리고 얘의 특별한 기능도 있어. 오로지 위만 담당할 수 있는 기능. 너가 알고 있는 거 뭐 있냐? 오로지 위만 담당할 수 있는 기능. 위. 어? 녹이 된 거야? <laughs> 그래. 어, 위가 할 수 있는 거. 얘가 단백질의 소화라고 그래. 단백질. 고기 소화하는 거. 단백질 소화. 이게 낱개로 떨어져 있을 때는 그런 기능이 없어. 단백질의 소화에 대한 기능이 없는데 합쳐졌더니 특별한 성질을 갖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게 기관의 핵심이야. 어, 고유한 모양, 그 다음에 기능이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고유한 모양과 기능이 핵심이야. 그냥 단순한 조직의 합을 넘어서 고유한 모양과 기능이 나타나야 된다. 이때 우리가 기관이라고 할 수 있어. 이 기관에 대해서 할 말이 많다. 동물이 있고 식물이 있으면, 동물이 있고 식물이 있으면 동물의 기관은 엄청 많아. <laughs> 인간의 기관수 한번 검색해볼까? 나도 이거 살면서 검색해본 적이 없네. 그냥 겁나 많다라고만 했지 정확히 몇 개다라고 알려준 본 적이 없네. 이거 저 검색하면 나올까? 인간의 기관 수, 과학자들이 정리해놓은 기관의 수가 몇 개일까? 뭐야? 없어. 세포수 이런 건 있는데 기관수가 몇 개다라고 적어놓은 건 없네. 야, 이거 골 때린다 이것도. <clears throat> 웃기네. 없어. 기관이 총 몇 개입니다. 정리된 책이 없어. 챗지피티에 물어볼까? 나 요즘 요거에 완전 빠져갖고. 챗지피티 쓰냐 너?
아빠 있어가지고.
어 그래? 어 이거 좋더라. 약간 뭐랄까, 우리 회사 같은 데 가면 이제 이렇게 조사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임무를 맡기잖아. 이런 거 조사해서 보고해 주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지. 얘한테 치면 얘가 바로 다 해주던데. <laughs> 필요한 정보에 대한 정리를 얘가 다 해주더라. 나올 것 같아. 여기서 물어보면 나올 것 같아. 인간의 기관 수가 몇 개야? 이거 나오면 소름이다. 오, 약 칠십팔 개. <laughs> 정리 쭉 해줘. 순환기에는 뭐가 있어요? 호흡기에는 뭐가 있어요? 그래서 정리까지 해줘. 야, 씨. 동물은 약 칠십팔 개 있다. 인간 기준이야. 이게 뭐 있는지 다 외우라는 게 아니야. 어? 뭐 있는지 다 외우라는 게 아니고 저렇게 많더라. 많다라고 느껴야 돼. 많다. 식물은 이거에 비해서 너무 적어. 몇 개냐면 다섯 개, 다섯 개. 얘는 칠십팔 개인데 얘는 다섯 개, 다섯 개. 그러니까 다 적어줄게 얘는. 첫 번째.
모든 식물이 다
오, 그 다섯 개로만 나와. 아, 이 중에서 이미 세, 아니, 너가 다 아는 거야. 다섯 개를 너가 다 아는 용어라니까. 첫 번째가 뿌리, 줄기, 잎. 뭐라? 몰라? <laughs> 뿌리, 줄기, 잎. 벌써 세 개. <laughs> 다섯 개 지금 벌써 세 개. 나머지 두 개. 그러니까 꽃 하면 떠오르는 뭔가 용어 없어? 아, 벌써 얘기를 해버렸네. <laughs> 뭔데? 식물하고 물어봐야 되는데, 씨, 내가 꽃이라고 물어. 꽃과?
예.
그렇지, 우유 잘한다. 열매. 이렇게 다섯 개밖에 없어.
그냥 파리 지역 같은 건 없어요.
파리, 파리지옥? 약간 그 이게 분류가 신이 한 게 아니고 사람이 한 거잖아. 약간 애매한 애들이 있어. 원래 광합성을 하면은 식물인데 얘는 파리를 먹는 동물입니까? 뭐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음. 그냥 일반적인 식물, 그냥 저기 밭에 자라, 자라고 있는. 음. 이상한 걸 갖고 오면 내가 어떻게 해줄 말이 없어. 자, 뿌리, 줄기, 잎, 꽃, 열매 이렇게 갖고 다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동물은 많잖아. 동물은 기관이 많다 보니까 이걸 한 번 더 분류해. 원래 세포, 조직, 기관 한 다음에 개체해서 살아있는 생명체하고 끝이야. 이 기관이 모여서 하나의 독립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생명체가 된다 라는 게 이제 분류의 끝인데, 동물은 기관이 너무 많지. 이 기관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에 한 단계 더 있는 거야. 동물만. 그게 기관계라고 해요. 기관계. 이유는 기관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한 번 더 묶은 거야. 이 동물만 있는 거야. 동물만. 이 기관이 칠십팔 개나 되다 보니까 저걸 한 번 더 나눈다고. 여기 보면은 뭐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이런 것들이 여기 보이는 저 그 기관계의 예인 거야. 제일 유명한 거니까 이거 다 적어놓은 게 소화, 순환, 호흡, 배설. 소화, 순환, 호흡, 배설. 이것만 있다가 아니야. 이것만 있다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소순호배라고 해갖고 이거 생명과학이 너무 중요해. 단원 이름이 그냥 소순호배야. 소화순환, 호흡, 배설. 지금 너, 너가 배우는 단원 이름이 소화순환, 호흡, 배설이야. 봐봐. 이거 말고 더 있다니까. 생식계도 있고 신경계도 있고 내분비계도 있고 더 있어. 더 있는데 이게 지금 한 세트로 연결돼서 배우는 거야. 소화순환, 호흡, 배설. 우리가 이거 공부할 거라고. 그럼 소화계를 구성하는 기관들이 여러 개가 있겠지? 순환계를 구성하는 기관들도 있을 거고, 배설계, 그 다음에 호흡계를 구성하는 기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그것들은 다 외워야 돼. 다른 건 안 해도 돼. 뭐 내분비계, 무슨 뭐 면역계, 신경계 이런 거는 나중에 그 학년 넘어가면 이제 하나씩 더 추가를 할 텐데, 이번 중이 과정에서는 소화, 순환, 호흡, 배설까지 네 개만 알면 돼. 응. 그것만 있다가 아니고 그거보다 더 있다. 그래서 기관계라고 하는 거 대표적으로 지금 네 개 나왔지. 소화, 순환, 호흡, 배설 해가지고 여기에 구성되는 기관들을 쭉 적어놨다. 이거 말고 더 있다고. 여기 그 밖에 기관계, 신경계, 뭐 근육계, 면역계, 내분비계, 생식계 해가지고 어, 신경계는 고 너도 배운다. 중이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중이. 신경계 중이 때 나와. 중이 말. 아니 중삼 초. 중삼 일 학기 때 배우고, 근골격계가 고이 생명과학에서, 면역계도 고이 생명과학에서, 내분비계는 중삼에서, 생식계는 옛날에 가르쳤거든. 근데 빠졌어. 우리나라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돼? 약간 선비스러운 나라잖아. 어? 아, 좀 꼰대들이 자꾸 빼는 것 같아. 되게, 되게 중요한 과학적 지식이고 정보인데 안 가르쳐 이제는. 그건 좀 꼰대들이 잘못해요. 생식기 아예 빠졌어. 초중고에서 아예 안 배워. 되게 좀 이상하다 생각하거든. 이 부분이.
이상. 그러니까 책에 막 생식기 그림 나오고 이래서 좀 뭐 손대스러운 게 있어. 가르쳐야 될 건 가르치고 해야 되는데 아예 뭐 고등과정까지도 빼버렸으니까. 그럴 거면 애들한테 성교육은 왜 해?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될 부분이 좀 몇 개 있거든. 응, 근데 아예 빠졌어. 나 때는 배웠거든. 나는 세대가 좀 옛날 사람이잖아. <laughs> 옛날 사람들은 배웠단 말이야.
언제까지?
딱 나 때가 마지막 케이스였어. 칠 차 때부터 없어졌어. 아, 칠 차까지 있었고 이천구 개정되면서 사라졌대. 어, 칠 차까지 있었고 이천구 개정되면서 사라졌어. 내 기억에 한 이천 몇 년까지 갔어? 이천 년대, 이천십 년 전까지밖에 안 가르쳤고 그 다음부터 지금 사라진 지 꽤 돼서 한 십오 년 됐나? 그래서 막 수능 문제 그런 것도 나왔다고. 나 수능 볼 때 그게 나와서 그 수정관의 기능이 뭐냐? 수정관. 수정관의 기능이 뭐겠어? 수정하는 곳. 해서 애들 다 틀렸다. <laughs> 수정하는 곳이라고 해서 다 틀렸다고. 수정관은 남자한테 있는 거야, 임마. <laughs> 수정관은 남자한테 있는 기관이라고. 나 수능 때 나왔어. 수정관. 그거랑 대비되는 개념이 수란관이야, 수란관. 난자가 이동되는 관이 수란관이거든. 난소에서부터 난자가 이동하는 관이 수란관인데, 그럼 정소에서부터 정자가 이동하는 관이 수정관이거든. <laughs> 근데 그거 보고서 수정관에서 수정이 일어난다? 손가락 치생이 다 틀리네.
그럼 수정, 그냥 그 수정이 한자 수정.
그런 게 나왔었어. 수송한다 정자를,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자 난자가 만나는 수정은 또 다른 개념인 거지. 근데 한자 풀이고 그게 나왔었고, 그 당시에 그거를 좀 눈여겨서 본 친구들이 없었어. 그냥 다 안다 하고 넘어가는데 그게 떡하니 나와갖고. 몇 년 전에 이천삼 년이야. 오래됐다. 다음 여, 여기 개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기관계들이 모여서, 여러 기관이 모여서 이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생명체. 기관은 독립적으로 생, 활동할 수 없지. 위라고 하는 건 오로지 단백질 소화만 할 수 있지, 얘가 산소를 공급받거나 다른 걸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위 혼자 딱 달랑 내비둬 주면 얘 혼자 살 수 있냐? 없어. 도와줘야 돼. 호흡계가 산소를 흡수를 해갖고 얘한테 보내줘야 되는 거고, 얘는 단백질을 분해해갖고 영양분을 이제 호흡계 쪽에 보내줘야 되는 애들인 거고, 서로 분업화돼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기관들이 모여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야. 혼자 냅둬도 살아갈 수 있다고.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할 때 우리가 개체라고 그래. 살아있는 생명체.
세포 자체가 개체인 경우도 있긴 있어. 대장균은 그냥 세포 혼자서 지가 혼자 알아서 살아, 살아남지. 먹을 것도 주워 먹고 이동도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그 서로 유전자를 교환하면서 뭔가 유전적 다양성도 높이는 기능들도 해. 근데 인간의 세포는 그게 안 돼. 너가 입에서 상피세포 하나 떼갖고 여기다 철벅 놓으면 여기서부터 번식해갖고 인간 상피세포 이러면서 번식하고 살아? 대장균은 되는데 우리 인간 세포는 안 된다고. 알겠지? 대장균 세포 하나는 개체라고 볼 수 있지만 인간 세포 하나는 개체라고 볼 수 없다고. 요런 뭐 개념적인 게 있더라고. 생물의 구성 단계 봤고, 식물에만 있는 단계가 하나 있어. 그걸 조직계라고 해. 이 조직계라고 하는 건 오로지 식물에만 있어. 조직계는 식물에만 있는 단계. 그럼 뭔가 이상하니까 저기다 넣어놨겠지? 맞지? 아까 조직을 모이면, 조직이 모이면, 조직이 모이면 고유한 모양과 기능이 나타나야 된다며. 조직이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고유한 기-, 모습과 기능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식물은 그래. 대표적으로 물관이랑 체관이라는 게 있어. 물관, 체관. 물관은 물을 운반하는 관이지. 체관은 영양분이 이동하는 관. 설탕같이 영양분이 이동하는 관이 체관인데, 이걸 묶어갖고 우리가 관다발 조직계라고 해. 관다발 기관이 아니고 관다발 조직계라고 한다고. 왜? 모였는데 고유한 모양 없어. 고유한 기능도 없어. 그냥 운반이야. 그러니까 합쳐졌을 때 뭔가 특별한 기능이 합, 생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한 단계 더 넣은 거라고. 식물은 조직계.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특별한 기-, 기능이 없더라. 네, 여기 시-, 식물의 구성 단계 봐봐. 조직계가 들어간다고. 동물의 기관계가 들어가고. 그 자세히는 안 배워. 그래서 뭐 이런 단계가 있더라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 조직계라고 하는 거는 기관과 달리 고유한 모양과 기능이 안 나타나서 가운데 하나 더 낑겨 놓은 거라고, 식물은. 됐고, 그 오른쪽 문제 한번 풀어볼까?